이번 챕터는 운동 목표 세우기입니다. 이건 제가 피티를 할 때 회원분들과 함께 작성하는 계획표예요. 수업 노트에 첨부 파일에 올려놓을 테니 서식을 참고하시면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표를 한번 쓱 한번 볼까요? 뭔가 약간 복잡해 보이지만 찬찬히 뜯어보면 엄청 쉽습니다. 제가 수많은 회원분들과 수많은 경험을 해보면서 성공만큼이나 실패도 많이 해봤겠죠. 그래서 그러한 실패를 딛고 성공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자, 우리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대로만 이루어진다면 참 좋겠지만 사실 항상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함께할 내용은 실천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우자, 그리고 그걸 조금 심플하게 정리를 해보자라는 취지예요. 우리가 매일매일 마주하는 우리의 삶들은 너무나도 바쁘고 복잡하잖아요. 매일 운동만 하고 이 클래스에만 올인할 수 없으니까, 따라서 어떻게 현명하게 시간을 배분하고 과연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지를 결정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컨대 이러한 프로세스를 한 번만 거쳐보면 여러분들의 머릿속이 깔끔하게 정리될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보시죠. 먼저 표의 중앙을 보시면 크게 네 가지 핵심 주제가 있어요. 물론 여기서 이 주제 그리고 이것을 포함한 하위 항목들은 제가 샘플로 작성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서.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양식을 다운받으셔서 출력을 하시거나 아니면 엑셀 파일에서 바로 작성해 보시면 됩니다. 나만의 스타일로. 우선 네 개의 핵심 주제로 운동, 식사, 목표, 라이프로 기입을 했어요. 그리고 이 네 개의 핵심 주제가 펼쳐져서 표에서 보시듯이 각각의 하위 계획들로 채워져 나갑니다. 자, 그럼 제일 첫 번째 운동 항목에서 내가 꼭 지킬 항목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가장 핵심으로 나는 하루 삼십 분 운동은 꼭 하겠어. 물론 여기에서 개인 차가 있겠죠. 그게 십 분이 되어도 괜찮고 혹은 육십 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일주일에 최소 세 번은 하겠다는 다짐으로 적어봤어요. 심플하지만 디테일함이 함께 공존해야 되니까요. 내가 지킬 수 있는 만큼 과도하지 않게. 물론 운동 전 반드시 웜업을 할 테니 이게 세 번째예요. 본 강의가 들어가면 웜업 동작을 제가 넣어 둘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의 부상 예방을 위해서 반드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는 동작 설명 영상을 하루에 한 번씩 보는 것. 우리가 이 클래스를 통해서 조금 더 똑똑하고 스마트하게 운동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길 희망해요. 그러면 효과가 더 높아질 테니까요. 설명 영상을 한번 본 걸로 그치지 말고 꼭 여러 번 시청하길 희망하는 마음에 제가 기입해 봤어요.
그래서 본 운동 전에 동작 설명 영상을 꼭 한 번 더 보고 운동하기, 이런 의미예요. 운동 세부 항목에 꼭 제 클래스의 영상만을 이 항목에 넣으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를테면 뭐 매일 스쿼트 백 개를 한다든지, 멋진 복근을 위해서 복근 운동을 꼭 삼십 분씩 추가하겠다든지 다양하게 스스로의 목표를 적어볼 수 있겠죠. 저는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텝박스 십오 분, 티알엑스 십오 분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적었지만 여러분들은 그걸 좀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적으시길 추천드려요. 운동하시다가 특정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아예 그 운동을 콕 집어서 hip up이면 hip up, 그래서 스스로가 다양한 운동들에 때로는 휘둘리지 않고 한눈 팔지 않고 때로는 그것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스로 목표를 정하는 과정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은 식사입니다. 식사 항목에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우선순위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천칠백 칼로리, 탄수 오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단백질 일 그램. 따라서 그 부분이 우선순위 가장 높은 곳에 있어야죠. 그리고 이건 공통사항이라서 제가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해뒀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이 세 가지 중요 항목은 이 식단은 칼로리 계산기 어플을 사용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공유할 거니까, 그리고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 일 번 항목이 되겠고요. 자, 우리는 본인의 결과물이 꼭 퍼펙트하게 다 맞춰진 상태가 아니더라도 지금 하고 있는 이 일련의 과정들은 우리가 더 나아지기 위한 과정들이니까 가능하면 편하게 오픈하고 소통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은 라이프 항목. 제가 첫 번째로 제일 우선순위에 둔 것은 지금 우리가 작성하고 있는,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 계획표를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보면서 점검하는 거예요. 물론 지금 우리가 계획한 모든 것들을 깔끔하게 클리어한 모습을 기대하지만 실제 진행하면서 생기는 어려움들이나 한계성이 반드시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을 수정하는 거죠, 현실적으로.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도 살펴보는 겁니다. 챙겨야 할 것들 이렇게 정리하지 않으면 목표를 잃어버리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실제로는 내가 할 수 없는 범위의 것인데 왠지 해야 할 것 같은 압박감에 스트레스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는 현명함도 꼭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소셜의 인증, 와, 이건 정말 강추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하고요. 나 조금 괜찮아지면 그때부터 해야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하다 보면 결국 괜찮아지는 거예요. 스스로의 강력한 매듭고리를 그렇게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스스로를 칭찬하고 좀 보듬어 주는 것, 이건 뭐 말해서 뭐 하겠어요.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클래스가 진행함에 따라서 댓글에 우리 운동 상태를 인증하고 기록하면서 스스로 나아가고 있음을 적어보고, 그리고 다 함께 진행하고 있는 이 클래스에서 건강한 소통을 우리 모두가 함께 이어나가는 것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너무 중요해서 제가 빨간색으로 조금 표시해뒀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편하게 작성을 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목표 부분입니다. 자, 여기에는 감량, 체지방률, 뱃살 제거와 같은 외적인 목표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내적인 목표 혹은 추상적인 내용이 포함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목표를 기입하게 될지 사뭇 기대가 좀 되네요. 자, 여기까지 계획표를 함께 세워봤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 내가 정말 원하는 건 과연 무엇인지, 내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과 또 반대로 경계해야 될 것들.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편한 곳에 앉으셔서 현재 자신을 마주하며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챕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